자, 찍어야지.
술래잡기 고무줄로 말뚝박기 말까기 말까기.
열아홉 시간 너 굶었으니까 뭐 먹고 싶어?
나는 일단 옥마카세니까 주는 대로 먹어야지. 저는 실제로 오마카세를 막 찾아가면서 먹으러 다녀요.
오늘 요리를 너무 첫 회라서 너무 빡센 걸 안 하는 대신에 재료는 좋은 거.
아, 재료 좋은 거?
재료는 좋은 걸로.
<laughs> 오야, 오야, 오야.
우와, 대박! 대박!
잠시만요. 왜 알바생하고 제가 옆자리에 앉아 있는 거죠? <laughs> 너무 옆자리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예예. 게스트 먼저.
자세가 됐잖아.
아, 진짜? 와, 준형이 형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제가 먼저 이렇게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다. 와, 일단 랍스타를 하나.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전복도 하나 이렇게.
전복도 하나 하시고,
아, 그 다음에 홍합도 이제, 예, 홍합도 이제 한 젓가락 이제 먹어야 되니까 마늘도 이거 좀,
홍합도 하시고, 마늘도 잘 쪄가지고 나온 국물에다가 파스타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마늘 평상시에 많이 못 먹잖아요. 근데 많이 먹게 돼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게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또 시작한다.
사람한테 정말
내가 설명충 설명, 나 그랬잖아.
어, 설명충인데, 와, 진짜 심한 설명, 설명충인데.
나보다 더 심한 사람이 여기 있었네.
이걸 알아야 돼. 우리가 마늘이나 양파가 흔하니까 귀한, 귀한 줄 모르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흔하지가 않잖아. 그러면 인삼보다도 귀하다고 했어요. 마늘, 양파로 많이 드셔야 돼요.
되게 중요해. 야!
어, 이렇게 요거 보이시나요? 어, 아.
와, 아, 미쳤다, 미쳤어.
음. 이런, 요즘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와.
진실의 미간. 음. 맛있는 걸 먹으면 미간이 내천자가 생긴다고. 아.
맛있게 드신다. 진짜 맛있게 드신다.
알밥이 이걸로 퉁이야.
와.
뭐 마늘밖에 안 깠는데 이거 이만큼이나 준다고?
이게 신셰프 요리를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장점 있는 옥마카세라고. 어떤가?
야, 마늘 풍미가 너무 좋다.
이렇게 약간 우리 왜 밥 볶아 먹어도 그 국물에 볶아 먹으면 맛있잖아요. 면도 그래요. 면도 한번 드셔보세요.
어? 파스타 맛있다.
아, 맛있어요?
음, 파스타. 아니, 아들 이름이 뭐라고?
민결이.
그지, 민결이. 민결이. 아니, 근데 인스타그램에서 아들을, 아들 이름으로 안 부르더라고?
아들씨라고 부르지.
아들씨, 아빠씨 이렇게 부르는데 그 이유가 있나?
그러니까 어렸을 때 서로서로 존댓말 쓰게끔 이제 교육을 시키려고 유도를 한 건데 얘가 어느 순간 여섯 살, 일곱 살 때인가 아빠씨 하고 아빠한테 씨자를 붙이더라고. <laughs> 내가 더 웃긴 거야. 아빠한테 씨자 붙이는 게. 야, 웃긴데? 이렇게 된 거죠. 오늘 앞으로 아빠씨라고 불러 할까? 아, 알았다고 하더니 아빠한테도 아빠씨, 엄마한테도 엄마씨, 강아지한테도 씨자 붙이더라고, 이제는.
귀엽다. 보니까 일일이 학원이고 뭐고 애를 다 보내는데 다 차려 먹이더라고.
어우.
요즘엔 나보다도 더 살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보면.
왜 약간 그런 거지. 예, 보상 심리 같은 거. 음. 내가 어렸을 때 막 못 챙겨 먹고 막 가난해갖고 막 맨날 굶고 이랬으니까 애 아버지 되니까 내 새끼는 그래도 먹는 거는 제대로 먹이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약간 약간 이제 사람들이 고정관념 있잖아. 가난하고 뭐 편모 가정이나 편부 가정이나 집안에 문제가 있고 뭐 이런 애들은 사회에 나오면은 안 좋은 쪽으로 빠지거나 막 전과자가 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그런 고정관념이 있잖아. 그거에 비하면 나 아직까지 지금 데뷔 이십삼 년 차인데 물론 여기 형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아직까지 전과 하나 없고.
<laughs> 야, 정가 하나 없는 게 뭐 자랑인가? 어?
형!
정가 없는 게 정상 아니야?
형! 형! 개그맨들 후다 따면 전과자들 얼마나 많은데 왜 그래? 어? 내가 뭐 음주 전과가 있어, 도박 전과가 있어, 뭐 아무것도 없잖아. 물론 여기 있는 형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시덕이 이거 좀 이거 진짜 좀 힘든 슬픈 얘기긴 한데 초등학교 때도 거의 혼자 살다시피 했어.
거의 혼자 아니야, 혼자 살았지.
아니, 왜 초등학생이 왜 혼자 살아?
엄마 아빠가 안 키워줬다니까. 안 키워줬다니까.
그러니까 왜, 왜 안 키워준 거야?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안 키워주냐고.
옛날 말로는 사생아라고 하지. 이제 사생아라는데
그래서 너를 버린 거야?
아버지는 자기 집에서 그냥 그 애초에 나를 그걸 안 해준 거지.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날 안 키워줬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가 날 안 키워줬으니까. 첫 일이 내 첫 인생의 내 첫 번째 일이 신문 배달 사십 부로 시작했어. 그 일이 어떻게 됐냐면 그게 아홉 살 때지.
그게 몇 살 때야? 와, 씨, 아홉 살 때 신문 배달을?
사실은 진짜 눈물 없이 못 듣는 얘기야. 아홉 살이.
아홉 살이 어떻게 신문 배달소에 가게 된 줄 알아?
어떻게 갔어?
집 주인이 월세를 못 내니까 주인집 할머니가 내 손을 잡고 얘 일 좀 시키라고. 그 신문소에 간 거지. 그 동네마다 옛날에는 신문소가 있잖아. 요 집, 요 한 바퀴 도는 데가 이제 사십 집이었던 거야.
응.
요거부터 시작해보라고.
어.
그래서 사십 분 이제 일을 시작한 거지. 아침에 딱 눈 떠서 신문소 가가지고 신문 배달하고 하루를 이제 시작했던 거야. 그게 이제 내 첫 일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분들 내가 뭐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천벌 받을 거라 그랬어.
장난 아니야.
애를 말이야.
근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 아버지를 욕할 자격은 없지만 나는 우리 아버지 욕해도 돼. 선 넘어도 되고. 나는 그걸 확실하게 생각해. 왜냐면 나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난 너무 고생하면서 힘들게 자랐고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나한테 보태준 거 하나 없잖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형이 지금 니네 아버지 천벌 받을 거라고 한 이십이 년 전에 나한테 얘기해 줬거든. 근데 아직도 살아계셔. 삼십이 년생인데 <laughs> 아직도 살아계셔.
이 년생이죠?
자, 건강하시면 좋은 거지.
아, 아니, 어, 왜 형 말이 틀렸다는 거야.
그냥 너만 용서하지 말고 그러면 돼.
어.
얘가 옛날에는 그 얘기를 밑도 끝도 없이 옛날에 뭐 아홉 살 때부터 뭐 신문 배달을 했다는 둥 뭐 자기 뭐 옛날에 고생했다는 둥 그래서 그 이렇게 깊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단편적으로는 들었는데
뭐 어, 사생아 서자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도 없고 뭐 세상에.
그런 얘기를 어디서 얘기하기 힘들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아들한테 정말 잘해. 왜냐면 나는 내 아빠 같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니까.
얘가 그래서 그래서 그렇 그 얘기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어렸을 때의 그 로망 같은 거. 아, 막 나도 아빠가 있었으면. 막 이런 로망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근데 지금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응? 자리도 잡았고 아빠가 됐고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요?
랍스터 남은 거 내가 먹어도 되니?
<laughs> 이 인간아.
아들한테 내가 어렸을 때 어, 우리 아빠 이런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걸 내가 다 해주는 거지.
아니 얼마 전에 그 저기 뭐지 아침마당인가 어딘가 너 나와가지고 무슨 뭐 얘기하다가 뭐 척추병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잖아.
아니, 시덕 씨가 아팠던 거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실제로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럼 나 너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아니?
아, 요거는 이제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이야.
그게 뭐야?
강직성 척수염이라고
자가면역 질환이 뭐냐?
자기 스스로가
내 몸속에 있는
얘가 얘기하게 냅둬. 알바 좀 조용히 해 좀. 갈. 갈알 갈 알바.
아, 슬픈데 너무 웃겨. 어떡해.
이 형을 왜 이렇게 잘하는 줄 알아?
왜?
맨날 유튜브하고 쇼츠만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진짜 방송 어디 나가고 막 이러잖아? 다 알아, 이 형 다 알아.
아, 그만큼 너한테 관심 있다는 거야.
내 속에 있는 면역 세포가 서로 싸움이 나는 거야.
응.
나를 적으로 간주하는 거야.
아, 이게 원래 나쁜 균이 들어오면은 내 면역세포, 어, 어, 그래서 싸워서 물리치고 이겨내고 어.
그렇지. 나쁜 변하고 싸워야 돼.
이게, 이게 원래 정상적인 건데 음. 지들끼리 싸움이 나는 거야. 어. 자가면역질환 안에 대상포진, 뭐 류마티스 관절염, 뭐 요런 것들인데 거기에 있는 카테고리 중 하나가 강직성 척추염이란 게 있어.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아, 이천칠 년인가 이천팔 년인가 케이비에스 건강정보 프로 비타민 거기 나갔다가 이제 알게 된 거야.
음. 원래 모르고 있다가
원래 모르고 있다가, 원래 모르고 있다가 처음에는 좀 무시했다가, 아, 뭐야, 뭐, 뭐 조금 아픈 거 가지고 하는데 이게 점점 심해지는 거지. 음, 실제로 심해졌고, 우리 인생에서 내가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잠수 탄 적이 있었어.
심해졌어, 실제로. 그거는 아는데 나도 자세히는 몰랐어.
잠수 탄 적이 있었어. 잠수 탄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막 병원에 입원해 있고, 막, 어, 막 병원 생활을 하고 막 하는데, 이 형은 날 막 수소문을 해서 날 찾아왔더라고.
입원했을 때.
내가 잠수 타니까. 내 병원에서 이렇게 들누워 있으니까 와가지고 막 이 형은 진심으로 우는데 약간 가식적인 그 연기 느낌 나는 눈물 알죠?
이 형이 약간 그런 게 있어.
<laughs> 어.
아니 말도 안 돼. 가져도 가져도 뭐라 그래. 아니 다 안 찾아갔는데 나만 찾아갔는데 내가 무슨 뭐 어, 이랬다고 그러면 내가 가식적이란데. 야, 그럼 안 찾아간 놈이 더 이상한 거지. 나는 찾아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진심인데 보이기에는 약간 가식적인 눈물처럼 보이는 그런 눈물로 어, 어, 싫어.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내가.
<laughs> 내가 이제 병원에 이렇게 누워 있었지.
아, 그래. 형이 유일하게 또 찾아갔었구나.
어, 형이 찾아왔지. 이 형이 찾아왔고 막, 너 씨, 전화도 안 받고 전화번호도 바꾸고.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약간 그런 거예요. 성격 자체가 주위의 형들이나 친한 사람들한테 아쉬운 소리 못하고, 뭐 나는 뭐, 뭐 부탁 안 하고, 내가 뭐 좀 안 좋은 모습 안 보여주려고 하고, 요런 성향이라서 내가 몸이 아프자마자 나는 그냥 주위에 아예 연락을 다 끊어버렸어. 아예 다 끊어버리고 그냥 난 병원 생활을 한 거지. 병원 생활을 하고 하는데 한 일 년 정도 내가 연락 안 되니까 이 형이 막 수소문해갖고 이제 날 찾은 거지. 찾아온 거야. 그래갖고 내 앞에서 막, 응, 응, 막 하다가 막 하고, 아, 뭐 형 나 이렇게 했다니까.
그걸 하지 마 이제.
야, 개새끼야, 너 그래도 그렇지. 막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박성호 형 찾아오고, 이 형이 이제 성호 형한테, 야, 시덕이 그 입원해 있다니까 성호 형 나왔고, 야, 이 개새끼야, 너 왜 전화번호 바꾸고 하면서 막 혼났지. 어. 진짜 혼났지. 난 진짜 이 형하고 성호 형은 진짜 고마운 형들이.
그러면 그게 어떻게 치료가 된 거야, 그러면?
그때 이게 이제 음. 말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나한테는 그게 효과가 있었던 거야.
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효과가 있는 거 아니다.
그렇지. 모든 사람한테 효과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그거는 생각을 하고 보셔야 돼요.
이게 정말 많은 강직성 척추염 환우분들이 저한테 막 시덕씨처럼 낫고 싶어요.
네. 음.
어떻게 하면 돼요? 막 이랬는데 처음엔 나도 그때는 어릴 때여가지고 아 이렇게 하니까 낫던데요.
음.
이렇게 함부로 얘기했다가 그 환우분들이 했다가 안 나아지면 얼마나 막 어,
음. 아, 속상해 하시지. 어.
어, 어려운 문제네.
근데 사실 김시덕은 내가 아는 한에선 정말 부지런히 움직였거든. 왜냐면 이게 자고 일어나면 몸이 계속 굳으니까.
굳으니까. 어.
자, 일단 나, 내가 한 거예요. 다 효과가 있다는 게 아니야.
어, 네가 한 것만 얘기해봐.
나는 일단 몸에 좋은 음식들을 다 리스트를 다 찾았어.
네가 한 거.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정말 <laughs> 단순하게 생각했던 게 검색한 음식 리스트 중에서 타임지가 선정한 슈퍼푸드 베스트 십, 이게, 이게
어, 그런 거 있지.
연어 있고 뭐 이런 거.
나오더라고.
막 블루베리 이런 거?
어.
그래, 나 앞으로 이것만 먹겠다. 이것만 먹겠다. 그리고 나 내 인생을 완전 바꾸겠다 해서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고 좋은 것만 먹고 음. 재밌는 것만 보고 살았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트레칭 한다든지 뭐 다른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왜냐하면 처음에는 막 몸 아프고 안 움직여지고 막 몸에 염증 수치 올라가가지고 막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반년 정도 하니까 몸 컨디션이 점점 올라오는 거야. 그리고 병원에서 검사를 하면 염증 수치도 점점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고. 어.
좋은 것만 먹으니까.
오, 이거 진짜 담당 주치의 선생님께서 야, 이거 점점 좋아지는데 너 뭐 하냐? 이 정도로. 어? 컨디션 좋아지니까 그래, 이제 운동까지 해야겠다 하고 이제 운동도 시작하는 거야. 스트레칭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 다음에 또 집에 와서 몸에 좋은 거 뭐가 있나 공부해 보니까 유튜브에 힐링 음악 듣기, 명상하기 이런 거 듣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찾으니까 기분 좋아지는 컨디션 좋아하는 향기 테라피 이런 것도 있어.
야, 할 수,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야.
많이 했네.
다 한 거야.
여러모로 했네.
본인이 아프니까. 어.
다 한 거야 진짜로. 그걸 다 하면서 세계 코미디 프로란 프로그램 다 보면서 막 일부러 더 리액션 크게 하면서 웃고. 그거 왜 했는지 알아? 예전에 황수관 박사님, 고 황수관 박사님이라고 계셔.
많이 웃어야.
어, 어. 고 황수관 박사님이 했던 강의 영상을 찾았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손가락뼈가 굳으신 환자분이 계속 재밌는 거 보시면서 웃긴 거 보면서 일부러 더 크게 웃었더니 이 손가락이 펴졌대.
뭐 뭐야.
어? 요거 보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면 자가면역질환 같은 계열인데 이 생각해서 일부러 코미디 프로랑 코미디 프로 다 찾아보면서 그렇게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일 년 지나니까 염증 수치가 거의 정상인처럼 된 거야. 그 상태로 일 년 지나고 난 뒤부터는 아예 아예 완전히 정상인보다 더 정상인 같은 생활을 하려고 더 노력하면서 술, 담배 아예 안 하고. 나 예전에 흡연할 때 하루에 담배 세 갑, 네 갑 태우고 있던 거 여기 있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진짜로.
사실 제가 담배를 끊었다가 김시덕이 피자 그래서 다시 폈거든요.
심, 심지어, 심지어 진짜.
그래서 지는 끊더라고. 자기, 자기 아프다고.
근데 이제 막 정말 술, 담배 근처도 안 갔지, 진짜. 근처도 안 가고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고 좋은 것만 먹고 이렇게 한 이 년 정도 딱 하니까 담당 주치의께서 너 간해 판정 내가 내려줄게 이러더라고. 관해가 뭐예요? 하니까 이 간해 판정이라는 게 완치가 안 되는 병이 더 이상 병이 진행되지 않고 통증도 없는 상태를 관해 상태라고 합니다.
뭐야 그거? 어머머. 근데 얘기 들으면서 저절로 박수가 나와.
그러니까 이 간해 상태 판정을 딱 받고 그 뒤부터는 내가 이 강직성 척추염으로 몸에 통증이 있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와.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유지하는 거야.
지금 그게 몇 년째 된 거지? 이제 간해 판정 받고
그게 간해 판정 받은 지는 벌써 한 팔 년 정도 됐지.
팔 년 됐고.
팔 년, 구 년, 팔 년, 구 년 정도 됐지.
어. 대단하다. 어, 이제 저절로 박수가 나와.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딱 봐도 그냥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내가 제일 건강해 보일 거야. <laughs> 외형으로, 외형상으로, 외형상으로는.
좋았어. 우리 시덕이 네. 우리가 첫 번째 게스트로 한 거 정말 잘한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어.
근데 여기가 숙제가 있어.
뭔데?
원래 이거를 맛있게 드셨죠?
아, 너무 맛있다.
그러면은 요 맛있게 드신 대신에 저희가 돈은 받을 수 없고 다음 일촌 섭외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랑 이제 친하신
예, 다음 섭외 한 명만 릴레이로 하고 가시면 됩니다.
내 인생에서 이 사람하고 먹었을 때만큼은 이렇게까지 먹을 수 있다라는 걸 경험하게 해준 개그맨 분이 있어요.
누굽니까?
누굽니까?
네, 그분 전화해서 내가 부를게. 네, 전화해서 빨리 오라고 내가 지금 할게요, 지금. 형, 어디야? 밥 먹었어?
안 먹었지, 배고프지.
배고프지?
어.
항상 배고프지, 역시. 오늘, 오늘 맛있는 데 찾았거든, 내가.
어. 아, 맛집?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지, 진짜.
그 주 메뉴가 뭐야?
주 메뉴가 그 고급집 그 있잖아. 셰프가 맘대로 이렇게 자기가 주고 싶어 하는데 그 오마카세.
아, 비싸지 않아, 근데?
진짜 맛있거든? 근데, 아, 여기 내 사장님하고 친해가지고, 어, 오늘 그냥 공짜로 주신대.
아, 공짜야?
어, 어, 공짜로 주신대.
공짜?
맘대로 먹어도 돼도 되니까 넘어올래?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지금 주소 깨톡으로 넣을 테니까 이거 넘어와요.
응, 알았어.
알았어요, 형.
야, 나 근데 알 것 같아, 누군지.
목소리, 목소리 들으니까 아니, 두 분은 아니까.
<laughs> 목소리만 들어도 알 것 같아.
네, 우리 신효섭 셰프님 한번 맞춰보십시오. 이분 유행어 한번 해주세요. 뭐, 카메라 보고.
이거 아니에요? 딱 이렇게 하고, 난 누구라고 해, 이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 계획이요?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일단 뭐 예전에는 솔직히 진짜 그런 꿈이 있잖아요. 개그맨이 되면 뭐 최고의 엠씨가 되고 싶어요. 뭐, 뭐 이런 막 큰 꿈을 안고 개그맨을 시작하는데 지금 그냥 제 작은 꿈으로 좀 바뀐 거라면 여기 있는 형들하고 한 삼, 사십 년만 더 이렇게 재밌게 노가리 까면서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꿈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형들이 안 아프고 건강하게 늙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늙어갑시다.
어, 그럼요. 그거예요. 근데 이 형이 좀 위험해요. 요즘 등치 너무 커지고 있어요, 이거. 형, 이거, 형 이거 다 먹었어, 이거.
김시덕 씨였습니다.
형 이거 다 먹었어, 이거. 이거 어떡할래요, 이거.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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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박준형의 생활 사투리 하여버려 반갑습니다. 자, 옥마카세라는 새로운 유튜브가 나왔습니다. 어우, 너무 재밌는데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경상도요?
구독 박아도
뭐라고요?
알림 눌러도 좆됐구만.
뭐라고요?
아, 어, 어. <laughs> 아, 아니, 아, 아,
좆대구말이 안 돼, 이 자식. 좆대구말이라 했잖아.
조대구알로 해야지, 조대구알!
아, 아, 좆됐구만, 좆됐구만. <laughs> 아우, 씨.
조대구알!